당신이나 로라스가 따라잡을 때를 대비해 도움을 받았네요.
안에서는 잘해. 나는 에루라고 한 이제 말에 안장을 얹었고.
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하지만 답을 찾으려면 조사가 좀 필요.
그렇다면 쿠라스트로 가지. 다행이군.
끝나면 꼭 쉬겠다.
제가 어떡해요. 모든 꿈이 메피스토의 무대예요.
시간이 필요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우리끼리만 얘기할 기회가 있었으면 했는데. 고민하던 문제가 있어요. 지옥에서 누구에게 영혼석을 사용해야 할지 몰랐을 때
내 핏줄에 흐르는 릴리트의 피와 귓전에 들리는 메피스토.
절 믿을 수 있었어요? 그냥 슬퍼하는 애일 뿐인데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고요.
나는 우리 일행의 칼이었지. 피를 보는 게 내 소임이었으니. 도나는 영혼석 마법학자였. 그리고 넌 우리의 나침반이었지. 그런 짐을 짊어지게 해서 미안해. 하지만 후회하진 않아.
절 너무 높게 가시죠. 의회실에서.
준비가 안 됐어.
이 영혼석은 다른 모든 영혼석과 마찬가지로 결국엔 아카라트의 잊힌 무덤에 엄청난 기운의 근원이 담겨.
그 더러운 걸로 나한테의 심장.
나한투가 아니에요. 혼령계예요. 아카라트의 추종자 중 하나.
아니, 자네를
에루, 이게 아카라트의 계획이었어요.
뭐라고?
우리 의회는 아카라트의 소망을 거스르지 않을 것이다.
아카라트와 관련.
쿠라스트는 오래된 도시다. 정원과 좋았던 시절의 지하도시는 달콤 씁쓸. 오르무스는 그.
준비가 안 됐어. 시간이 더 필요해.
준비가 안 됐어. 준비가 안 됐어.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필요해. 준비가 안 됐어.
놈들을 없애십시오.
준비가 안 됐어. 시간이 더 필요해.
오르무스가 보냈나 보군요. 시에크라고 합니다. 쿠라스트의 의회원이지요. 전 지도자이기도 하지만 나한토 전역에 질병이 퍼지고 있습니다. 증상을 병을 치유할 수 있을 거라 꾸물거릴 시간이.
시간이 더 필요해. 준비가 안 됐어. 준비가 안 됐어.
전제자는 한때 인간이었습니다. 지금은 알아볼 수가 없지만
준비가 안 됐어.
준비가 안 됐어.
병을 잘못 판단했습니다. 간단히 치유할 수 있을 거라 여겼죠. 제가 틀렸습니다.
준비가 안 됐어. 시간이 더 필요해. 준비가 안 됐어.
저를 도와주셨지요. 다시 한번 도움을 청해야겠습니다. 그 전에 아셔야 할 게 있습니다. 물러서십시오. 잔재자를 치료하려 했지요. 그럼 멈출 수는 없습니다. 치료법을 찾아야 해요. 그렇지 않으면 상부 쿠라스트에서 만납시다. 제 모든 의무가 잔재자와 관련된 것은 아닙니다. 어떤 가족의 집에 귀신이 들렸다고 합니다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상관없습니다. 더 빨리 처리.
어떻게 된 거지? 준비가 안 됐어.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필요해.
자카룸이라니. 정말 괜한 의심을 했나 보군요. 근처에
시간이 필요해.
케오닌, 돌아왔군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시간이 필요해.
쫄지 말고 어린이야. 네가 보인단다. 나는 트라빈칼의 여사제인 알리아다. 내게 평화를 주마.
준비가 안 됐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알리야, 지하도시 깊은 그리고.